현덕 씨는 왜 시온이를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?
그게 사랑이니까.
시온이를 사랑하시는 거예요? 지금?
시온이를 사랑하는 건 아니고 전 여자친구가 그 친구가 좀 시온이를 만나야 한다 해가지고.
여자친구가 있었다고요? 그 막 여자친구분 백내장? 뭐 이런 거 있나? 뭐 약간 시력이 뭐 좀 안 좋으신 거예요?
1.2 1.2.
그러니까 정리하면 그러니까 아이고 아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정리하면 현덕 씨를 아직도 사랑하시는 전 여친분이.